너 맞네. 아닌가? 아가, 너 맞아? 맞네. 아가, 너 맞네. 야, 아우, 아우, 반가워. 아가, 너 일로 왔구나. 어이구야, 세상에. 너 여기로 왔어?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. 하나, 하나, 하나. 일로 와. 이거 먹어. 닭가슴살 먹어. 일로 와. 비켜줄게. 자리 비켜줄게. 먹어. 자, 배 안 고파? 얼른 가서 먹어. 아유, 얼른 가서 먹어. 음, 내일 또 여기서 만나자. 어디 가면 안 돼. 옳지, 가서 먹어. 아가, 내일 또 만나자. 알았지? 내일 또 보자. 일로 봐봐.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야 돼. 알았지? 내일 또 올게. 응? 알았지? 내일은 밥 가지고 올게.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. 하나, 하나. 어디 가니? 가지 마. 어? 너 왔니? 아, 너 잘 왔다. 와, 진짜 잘 왔다, 너. 어머나, 세상에. 일로 왔어? 잘 왔어. 흰누나. 네 이름 흰눈이야. 흰누나? 흰누나. 잘 왔어, 잘 왔어. 아, 이뻐라, 흰눈이. <laughs> 세상에, 여기로 다시 왔어? 아휴, 세상에.
흰눈아, 너 사람들이 너 얼마나 걱정하는 줄 알아? 응? 가지마. 흰눈아, 흰눈아, 꼼짝 말고 있어. 지금 포획틀 가지러 갔거든. 좀 기다리자. 어디 가지 말고. 알았지? 근데 항구에는 왜 내려갔어? 어? 내 어젯밤에 너 찾으러 다닌다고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? 흰눈아, 까꿍. 이제 어디 가지 마. 가지 마. 흰눈아, 가지 마. 이리 와. 그래, 거기 있어라. 가지 말고.